Monsieur, monsieur, l'automne, je suis un peu triste, mon cœur en frissonne. Dites-moi, monsieur, l'automne. Je suis un peu triste, c'est pourquoi j'insiste. Dites-moi, monsieur, l'automne, sous les feuilles vagabondes, un pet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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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it Pinocchio, des a, des a, des a, désarticulé. Un pied, un pied, un pied, un pied tout en haut, et la tête recollée. Un pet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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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it.
선생님들께 인사. 아, 이쪽에 계신 선생님은 칠 세반을 맡고 있는 박현주 선생님입니다. 주황반 차영옥 선생님입니다. 노랑반 정아림 선생님입니다. 국악 선생님 윤명희 선생님입니다. 영어 김은정 선생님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 체육 선생님이 이 자리를 함께 못했어요. 체육 선생님 오늘 자제분 아기가 돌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함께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 원장 최성식입니다. 감사합니다. 늘 우리 아이들을 사랑과 정성으로 지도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우리 선생님들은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는 선생님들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잘했어요. 일어나세요. 일어서세요. 노랑반 친구들은요, 그냥 안 해도 예쁘고 자기 마음대로 장난을 쳐도 너무 예쁜 나이가 제일 오 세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하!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갈르지 않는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 술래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던 땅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사나이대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건 보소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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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천명과 학생 서로 대립했었지만 난 같아. 서로 열광하고 싶은 마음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합세 하나로 합체. 모두 힘을 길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외침이 저기 높은 하늘 찔러 소리 질러 우리는 제도권 찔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몰래 봐라 인생 사랑인데 똑같이 모두 어깨 동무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파벌 없이 성별 없이 앞뒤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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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Bounce with me. Yeah. Check it out. There's another one. 어, 질러볼까 더 크게 뛰어 올라 더 높게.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오늘을 미쳐보게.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몰래. 봐라 인생 한 방인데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주먹을 쫙 펴고 하늘로 아래 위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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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차렷 인사. 엄마 아빠 좋은 시간 되시랍니다. 들어가세요.
몇십 년 동안 서로 달리 살아온 우리 달라도 한참 달라 너무 피곤해. 영화도 나는 멜로 너는 액션 난 피자 너는 순두부.
그래도 우린 하나 통한 게 있어. 김밥, 김밥을 좋아하잖아. 언제나 김과 밥은 붙어 산다고 너무나 부러워했지.
힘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날 안아줘, 날 안아줘. 옆구리 터져버린 저기밥처럼 내 가슴 터질 때까지.